안녕하세요. 조이쌤입니다. 장마철이 길어지니까 지루하시죠? 비가 많이 와서 수재민들이 점점 늘어나서 걱정입니다. 코로나 사태에 장마까지 겹쳐서 집안에서 더욱 답답하실 것 같아요. 이럴 때일수록 실내에서도 몸을 많이 움직이시면서 컨디션을 잘 유지하시길 바래요. 지난 영상까지 머리, 가슴, 배를 다뤄 봤어요. 오늘은 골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골반은 하체의 중심을 이루고 있는 부위입니다. 보통 엉덩이로 불리는 이 골반이 약하거나 안정이 되지 않으면 뿌리가 흔들리는 나무처럼 외부에서 오는 자극에 쉽게 흔들리면서 불안정해져요. 그러면 오늘의 주제는 골반의 신체심리학입니다. 골반에는 대소변을 배출하는 직장과 더불어 신장, 방광, 요도 같은 비뇨기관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또 자손들이 번식과 관련된 생식기들이 골반에 위치하고 있지요. 상체에서의 에너지는 주로 위쪽 방향으로 움직이는 반면에 하체의 에너지는 아래쪽을 향해 내려갑니다. 따라서 아래쪽으로 향하는 에너지가 막혀버리면 우리 몸에 쌓인 이런저런 신체적, 심리적 노폐물들이 몸 밖으로 빠져나가지 못해서 문제가 생깁니다. 골반을 둔부, 엉덩이로도 부르죠. 신체 심리학적으로 이 부위는 성행동이나 성적 충동과 관련이 있기 때문에 매우 민감한 부위입니다. 우리는 보통 성적 충동과 공격적 충동을 억압하도록 교육을 받아왔습니다. 특히 동양 문화권에서는 하체에서 올라오는 감각과 느낌들을 공공연하게 이야기하면 불경하거나 외설적으로 치부해서 언급을 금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식의 억압과 터부 때문에 몸에서 가장 접근이 어려운 부위일 뿐만 아니라 가장 마지막에 풀리는 부위이기도 합니다. 또 이 부위가 먼저 풀려버릴 경우에 그동안 꾹꾹 눌러놓았던 성적 충동이 의식으로 떠올라 사람들이 상당한 혼란을 겪습니다. 심한 경우에는 성격의 분열이 일어나기도 하죠. 게다가 타인을 공격하고 해치려는 충동 또한 이 부위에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더욱 조심해서 다룰 필요가 있지요.
이런 가학적 충동은 자신의 생존을 위협하는 위험에 대해 스스로 방어하려는 방어 반응과 관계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뿌리가 되는 회음부에는 강력한 생존 에너지가 잠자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대부분은 성충동과 관련된 불안이나 분노를 갖고 있습니다. 성호르몬은 사춘기가 되어서 왕성한 반면 성행동은 결혼하기 전까지는 금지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 대부분이 십 대 이후 결혼 전까지 수년 동안 성충동을 억제해야 하는 불행한 처지에 놓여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충동을 어떻게 처리해야 하는지 많은 사람들이 혼란스러워하는 게 당연합니다. 보통은 자신의 은밀한 충동을 의식하지 않으려고 노력합니다. 그래서 그런 충동이 올라오면 불안해지고 불안해지지 않으려고 안간힘을 쓰지요. 정신분석학자들은 불안의 배경에는 억압된 성충동이 있다는 것을 밝혀주었습니다. 자연스러운 생물학적 욕구와 사회 제도 또는 문화적 관습 간의 첨예한 대립이 갖는 모순을 가장 날카롭게 지적했던 분은 빌헬름 라이히 선생님이셨습니다. 선생님은 인간이 신체적, 심리적으로 건강해지려면 오르가즘 반사가 자연스럽게 일어나야 한다고 강조하셨고 평생 오르가즘 반사의 회복에 중점을 둔 치료를 하셨던 분입니다. 성적 개방이 상당 부분 일어난 이십일 세기 초 지금도 성에 대한 터부가 여전히 존재하는데 지금부터 약 백 년 전의 사회적 분위기는 어땠겠어요? 선생님의 이런 치료 방법은 진료실을 벗어나 성혁명이라는 사회운동으로까지 이어져 사람들의 오해를 받았습니다. 대부분의 유럽 국가들이 그의 저서를 금서로 지정함은 물론 그를 위험한 사람으로 취급해서 국외로 추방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면 왜 엉덩이가 불안과 분노와 관련이 있을까요? 그 이유를 라이히 선생님의 사례를 예로 들어 설명해 보겠습니다. 라이히 선생님은 음주벽에 빠진 이십칠 세의 기술자를 치료하게 되었습니다. 그 환자는 매일 거나하게 취해야 한다는 강박증에 시달리고 있었습니다. 그의 결혼 생활은 불행했을 뿐 아니라 삶을 느낄 수 없다고 반복해서 호소하곤 했죠. 치료가 진행되면서 라이히 선생님은 환자가 그 누구도 믿지 않고 누구에게도 책 잡히고 싶지 않은 완벽 성향에 사로잡혀 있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그 환자의 골반은 심하게 경직되어 있었어요. 이런 경직은 어릴 적 화가 나거나 불안할 경우 상체에서 일어나는 감각들을 억압하기 위해 숨을 참았던 습관과 관련이 있었습니다. 숨을 참기 위해서 복부를 안으로 단단히 당겨 잠갔던 거죠. 여러분도 한번 이런 자세를 따라서 취해보세요. 그러면 골반이 수축하고 항문이 조여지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이런 자세가 장시간 반복되면 골반이 그 상태로 얼어붙게 되죠. 라이히 선생님의 말을 직접 들어볼까요? 오르가즘 반사는 흥분과 운동의 파도가 생장적인 중심으로부터 머리, 목, 가슴, 상하복부를 넘어 골반까지 그리고 다리까지 흐르는 속에 존재한다. 이러한 파도가 어떤 지점에서 방해받고 감속되거나 차단되면 그 반사는 깨어져 조각나게 된다. 우리의 환자들은 일반적으로 한 곳이 아니라 다양한 신체 부분의 많은 곳에서 그렇게 차단되고 금지된 오르가즘 반사를 보여준다. 금지가 발견되는 두 지점은 목과 항문이다. 표현이 좀 어렵죠? 이 말씀은 몸 전체에 흐르는 파도와 같은 생명의 리듬이 자연스럽게 일어나야 하는데 이런 파도가 어느 지점에서 끊어져 오르가즘 반사가 중단되거나 멈추게 된다는 거죠. 이런 차단이나 막힘 현상은 의식적으로 또 무의식적으로 진행된다는 거예요. 이런 막힘이 주로 일어나는 장소는 목과 항문이라는 겁니다. 성행동에는 강렬한 쾌감이 수반됩니다. 그 강렬함 때문에 우리는 거기에 끌리면서도 통제력을 상실할까봐 두려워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가까이 갈 수도 그렇다고 완전히 멀어질 수도 없는 이중의 속박에 갇히게 됩니다. 라이히 선생님은 오르가즘 반사의 회피, 억압, 왜곡이 쾌감이나 쾌락에 대한 불안, 죄책감과 관련이 깊다는 사실을 발견하셨습니다. 따라서 골반이 완전히 풀려야 온전한 오르가즘 반사가 일어날 수 있고 그제서야 삶이 주는 즐거움과 쾌감을 불안이나 죄책감 없이 향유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골반의 근육무장은 어떻게 해소할 수 있을까요? 우선 이 부위는 신체 심리적으로 풀기가 매우 어렵다는 걸 기억하시길 바라요. 왜냐하면 엉덩이에는 신체적 무장뿐 아니라 심리적, 사회적, 문화적 무장이 쌓여 있으니까요. 이 부위의 근육 무장을 해소하기 위해서는 몸의 차원, 마음의 차원, 또 몸과 마음을 이어주는 에너지 차원에서 접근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선 마사지나 골반 운동을 통해 근육 자체의 경직을 풀어주는 게 일차적인 해소법입니다.
그러나 육체 차원의 해소는 표피적인 것에 머물러 버릴 수 있습니다. 따라서 마음의 차원에서는 성과 관련된 상처나 트라우마를 다루어 주어야겠지요. 골반의 근육무장을 해소하는 데에는 비교적 오랜 시간이 걸린다는 점을 잊지 마세요. 그러나 인내심을 갖고 꾸준히 노력하신다면 생명이 주는 근원적인 쾌감이라는 엄청난 선물이 여러분에게 주어질 겁니다. 그렇게 되면 매 순간 살아있다는 것이 크나큰 축복임을 경험하게 되실 겁니다. 지금까지 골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았어요. 어, 골반은 어, 우리 몸에 쌓인 노폐물들을 배출하는 여러 배출기관과 생식기관이 자리 잡고 있는 부위죠. 그런 점에서 우리 몸에서 가장 접촉이 어려운 부분일 수 있어요. 왜냐하면 각종 사회적, 문화적, 관습적 터부와 연결되어 있기 때문이죠. 그렇지만 골반 또한 우리 몸의 일부라는 걸 기억하세요. 특히 생명의 뿌리에 해당되는 부위니까 자칫 관리를 소홀히 하시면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요. 최근 들어서 골반이 딱딱하게 경직되거나 차갑게 얼어붙은 사람들을 많이 볼 수 있어요. 그런 사람들을 보면 전반적으로 에너지가 부족하거나 아, 무언가 일을 벌려놓고는 끝까지 인내심 있게 끌고 가고 마무리 짓는 힘이 부족한 것 같아요. 이제부터 골반에 관심과 애정을 기울이시면서 운동도 해주시고 마사지도 해주시고 골반에 또 골반이 들려주는 메시지에 귀를 기울여 주시길 바래요. 이런 방식으로 골반과 소통하면서 골반의 활력을 되찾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의 주제는 여기까지 마무리 짓고 다음 시간에 새로운 주제로 만나요. 감사합니다.